연습해 볼 거야.
네.
자,
아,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너가 A인데 얘가 아까 AC가 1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얘가 뭐라 그랬지?
사인.
사인 여기서는 A겠지? 맞아요?
네.
여기가 1이면 얘가 사인 A죠? 그럼 얘는 뭐였지?
코사인 A.
코사인 A였지? 맞나요? 네. 어? 이것 봐라. 그러면 네가 만약에 2면 너는 뭐겠어?
2 사인.
2 사인 A 아니야?
네.
여긴 2 코사인 A고 네가 만약 A면 너는 뭐겠어 그럼?
A 사인 A.
A 사인 A, 여기는 A 코사인 A겠군.
A 사인 A 코사인.
됐어요? 아, 이걸 기초로 우리가 이걸 하자는 거지. 자, 예를 들어서 여기가 30도라고 할게요. 오케이? 네. 그리고 나서 A의 길이가 10이라고 하겠습니다. 됐나요? 네. 그러면 내가 구할 수 있는 BC의 길이를 표현하는 건 바로 어떻게 할 수 있다고? 10 사인 30도라고 쓸 수 있다고. 이걸 과연 할 수 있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야. 얘가 사인 30도인데 여기가 1일 때 얘기야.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를 10이라고 하면 10배만 하면 되겠지 하고 바로 삼각비로 읽어낼 수 있나? 하고 물어보는 거야. 근데 사인 30도가 얼마지?
2분의
그럼 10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얼마야?
5.
여기가 5가 된다는 얘기지. 오케이? 네. 그 다음 AB가 얼마야?
고개 회전되는데 해줘.
라고 물어봤어. 오케이? AB가 얼마냐고 물어보면 원래 여기가 1일 때가 여기가 코사인 30도지? 그런데 얘가 10이니까 여기는 뭐라고? 10 코사인 30도가 되는 거야. 근데 코사인 30도가 얼마야?
2분의
2분의 루트
2분의 루트 3이니까 얘는 10 곱하기 2분의 루트 3에서 얼마야?
루트 3. 5 루트 3.
5 루트 3이 된다는 거지. 이해했어요? 네. 이걸 바로 할 수 있니? 하고 이제 물어보는 건데 쌤, 내 머리가 거기까지 안 돼요. 아, 그러면 얘들아 어쩔 수 없이 니들은 머리가 안 되니까
그냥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머리가 안 되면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아니 머리가 안 되니까 이런 경우 이렇게 하도록 하자. 너무 힘들다. 나도 여기를 몰라서 BC를 몰라서 BC를 구하고 싶은데 AC를 알고 이 각을 안다면, 오케이? 이 AC에 대한 BC의 B는 사인 30도라는 걸 알고 있잖니. 그럼 사인 30도가 AC분의 BC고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AC가 지금 나와 있으니까 10이라고. 그럼 BC는 양변에 10배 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10 사인 30도구나 하고 그냥 10 써서 하면 되겠지. 됐어요? 그 다음 AC분의 BC AC분의 AB는 뭐에 해당돼요? AC분의 AB?
탄젠트.
코사인 30도죠? 어떻게 너 하물며 간해가 있네요. 네. 그런데 AC가 얼마라고요? 10이니까 양변에 10배 하면 AB는 얼마야? 10 코사인 30도가 되겠구나 하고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건데 그냥 식으로 쓰면 이런 얘기예요. 오케이? 그냥 빗변에 대한 높이의 비인데 빗변을 그냥 곱해준 거지. 그러니까 이게 바로 안 되냐는 거냐고 내가 물어보는 거야. 오케이? 이거를 여기다 10배 넣은 이 모양으로 바로 갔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는 거야. 됐어요? 네. 그러면 선생님, 만약에 탄젠트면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어봐야지 이제. 탄젠트는 여기를 1로 잡았을 때 여기가 A라면 얘가 뭐였어? 탄젠트 A였잖아. 아, 그러면 쌤, 여기 길이를 A로 잡으면 이 길이는 A 탄젠트 A겠네요. 이걸 할 수 있냐고 물어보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내가 여기가 60도야. 그리고 A가 5라고 할게. Understand? 그러면 쌤, 여기는 길이가 뭐에 해당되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얘들아, 5 탄젠트 60도라고 나한테 바로 얘기해 줄 수 있겠니? 하고 물어보는 거고, 탄젠트 60도는 얼마다? 루트 3이어서 얘는 5 루트 3이에요 라고 대답할 수 있냐는 거지.
못하겠는데요.
오케이? 이 단원의 이름이 그런 단원이야. 바로 삼각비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니? 그런 능력이 있냐고 물어보는 거야.
능력 없어요.
능력이 없으면 우리는 항상 어떻게 하면 된다? 촉수대로 외우면 되지. 1 대 루트 3, 1 대 2.
더 싫어요.
여기가 그럼 5면 여기는 5 루트 3 하고 바로 나. 자, 보시다시피 직각과 마주보는 변을 우리는 빗변이라고 하지. 그리고 주어진 표가 42도에 대해서 표현되어 있네. 그러면 직각과 42도가 있는 이 각을 내가 밑변으로 보겠다는 얘기고 여기를 높이로 보겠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렇게 했을 때 x를 구하라고 했는데 그럼 빗변과 밑변의 비를 보고 싶은 거거든. 그러면 빗변에 대한 밑변의 비를 우리는 뭐라고 정의를 내리지? 코사인 42도라고 하지. 맞아요? 네. 그래서 빗변에 대한 밑변의 비 코사인 42도 0.7431로 읽으세요 라고 나와 있고, 실은 내가 아까 이걸 원한 거지. 야, 이거 구하라 그러면 밑변 구하라 그러면 오케이? 10배 해 코사인 값에다가 라고 얘기한 거지. 그래서 10 코사인 41도라고 쓰면 참 좋겠는데 안 되더라도 여러분이 요 정도는 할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지. 됐어요? 그래서 10배 하면 7.431이 되겠죠.
그럼 y는 빗변에 대한 높이의 비를 얘기하는 거고 얘가 만약에 1이라면 얘가 sin 42도라고 실은. 근데 10이니까 10 sin 42도라서 이걸 10배에서 6.691이라 했으면 좋겠는데 나의 간절한 바람일 뿐이고 여러분은 빗변에 대한 높이의 비가 y니까 여기에서 사인 값이군. 빗변에 대한 높이가 사인 42도고 그럼 사인 42도가 문제에서 0.6991, 6691로 주어져 있으니 y는 10배에서 6.691이에요 하고 쓸 수 있으면 괜찮아요. 네, 처음엔. 오케이? 네. 나중에는 고등학교 때는 바로바로 하는 걸 배워야 돼요. 근데 중학교 때까지는 그냥 이렇게 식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에서 여기 있는 값들을 다 읽어보는 걸 할 건데, 오케이? 혹시 가능하다면 얘가 밑변이고, 그죠? 얘가 빗변이고 얘가 높이인데 선생님이 혹시 가능하다면 얘를 바로 여러분이 읽어볼래요?
네? 뭐가요?
밑변은 뭘까요?
없어요.
5 코사인 55도라고 읽어주면 좋겠다고요. 5 코사인 55도.
아,
여기가 1일 때 여기가 코사인 55도거든. 근데 얘가 5니까 5 코사인 55도를 읽어주면 참 좋겠다 하고 얘기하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러면 높이는 뭐죠? 5 사인 55도를 읽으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높이에 해당되는 건 5 사인 55도. 그런데 우리 55도야. 합해서 90도 되는 각이 뭐지? 35도지? 그럼 얘는 뭐하고 같겠지? 5 사인 35도하고 같아. 오케이? 너는 뭐하고 같겠어? 5, 55도니까 코사인 35도하고 같은 거야.
오, 코사인. 코사인.
그러면 확인 1번에 있는 문제를 그냥 완벽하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오케이? 근데 내가 바로 하는 걸 못하겠어. 그러면 쌤, 나는 멍청해서 그거 못해요 라고 하면 얘들아, BC를 물어봤는데 빗변이 나와 있고 요 각이 나와 있네. 그치? 그러면 빗변에 대한 밑변의 B가 궁금한 거니까 빗변에 대한 밑변의 B는 코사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 하고 정의대로 움직이는 거야. 그러면 BC는 5 코사인 55도 맞죠? 네, 이렇게. 만약에 안 되면 이렇게 써요. <laughs> 되죠? 네. 근데 되길 바래요. 그 다음 AC를 구하래. 한번 해볼까? 자, AC는 자 봐봐. AC를 구하라고 했는데 주어진 각이 34도입니다. 그럼 직각가 34도니까 밑변이 나온 거고 높이를 물어본 거예요. 밑변에 대한 높이 비가 탄젠트 값 맞죠?
여기가 만약에 1이라면 높이가 탄젠트 34도 아닙니까? 우리 단위원에서. 맞아요? 탄젠트 34도인데 100이니까 100 탄젠트 34도를 하면 답이에요. 그래서 얘를 100배 하면 뒤로 두 칸 가면 답은 67.45가 답이에요. AC를 구하시오거든요. 오케이? 근데 내가 이걸 못하겠어? 그럼 어떻게 알아? 밑변인데 높이를 구하래요. 쌤, 그럼 밑변에 대한 높이의 비가 탄젠트고요. 탄젠트 34도 하고 100분의 AC가 탄젠트 34도예요 하고 가면 돼요. 됐죠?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AC는 양변에 100배 하면 답은 똑같다. 됐나요? 네. 무쪼록 잘하길 바래요. 자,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여기가 눈이에요. 이거 사람입니다.
네? 네?
졸라매.
기린인가 보네요.
네, 졸라가, 졸라, 이름이 졸라예요. 졸라가 <laughs> 연을 쳐다보고 있어요. 이거 연이에요.
연이에요?
그럼 여러분 날아가고 있잖아요. 내 그림을 뭘로 보는 거야 지금? 나 미술 전공을 좀 했다고 했다 했잖아. 나의 아름다운 그림을.
방송 아니에요, 방송?
연이야! 자, 날아가는 연을 내가 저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아, 멍 때리는 중이죠. 네.
선생님 때문에 웃음이 안 멈추잖아요.
지면에서 연까지의 거리가 얼마니까? 라고 물어보았어요. 그러면 나는 어라? 직각삼각형이 여기 있는데? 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우리는
됐나요? 그럼 나는 결국엔 그냥 이 길이를 구해서 지면에서 연까지의 길이는 1.6만 합하면 되는 거 아니야? 주황하고 1.6? 오케이? 그럼 나 주황만 구하면 되겠지. 자, 주황을 구하려고 하는데 어라? 뭐가 나와 있어? 빗변이 나와 있고 높이를 모르네. 빗변에 대한 높이의 비는 사인이니까 당연히 사인 값이 문제에 주어져 있을 거야. 여기다 몇 배만 하면 돼? 150배만 하면 된다고요. 얘가 1일 때가 여기가 사인 21이야. 오케이? 그런데 150이니까 150 사인 21이라고. 근데 그걸 잘 못하겠어. 그러면 멍청하지만 한 줄 쓰는 거죠. 빗변에 대한 X. 높이의 비가 사인 21도예요. 근데 주어진 식이 0.36이라고 문제에 나와 있으니 얘를 150배 하면 되겠군요, 쌤. 150배 하면 얼마인지는 여러분이 계산하시면 돼요. 거기다가 1.6을 합하면 마지막 연까지의 높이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됐죠? 네. 그 다음 AC를 구하라는데 어라? 미친 직각삼각형이 하나도 없어요. 대충 이게 직각처럼 보여요. 이런 식의 공부는 명준이법이라고요. 하지 말라고요.
아, 저도요.
하지 말라고요. 네.
직각이 없잖아요!
저렇게 직각으로 만들어야죠.
네. 자, 그래서 30도를 이렇게 또 쪼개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나눠요.
안 돼요.
그런 명준이 같은 사고를 하지 말라고요! 네.
여기 A에서 수선 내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A에서 수선을 내려서 30도를 특수비를 쪼개지 말고, 오케이? 직각삼각형을 하나 만들면 우리가 특수비니까 실은 이거 바로 하면 좋은데, 봐봐. 30도인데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사인 30도라고. 얘가 1일 때. 그러면 A에서 여기 주황색 길이는 8루트 3배를 해주면 돼. 사인 30도에다가. 오케이? 근데 나는 그걸 잘 몰라. 특수비는 근데 내가 기가 막히게 잘 외웠네. 2대 1이죠. 여기가 60도니까. Agree? 네. 2대 1이니까 특수비로 여기 길이는 얼마야?
4대 3. 아, 4 루트 3.
4 루트 4대 3. 서준아! 4 루트 3이겠죠? 그러면 여기는 루트 3. 1대 루트 3이니까 4 루트 3에 루트 3 곱하면 얼마지? 12가 되겠죠. 됐나요? 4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은 12 맞죠?
네.
네. 하윤이 계산법. 하윤이 계산, 사실 하윤이 계산 잘 안 되는데. 자, 여기 길이 얼마죠? 20에서 12를 빼면 8이겠죠.
8.
아, 그러면 이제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 있는 직각삼각형에서 이 길이는 빗변으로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해야지 하고 구하는 겁니다. 됐어요? 그런데 너무 숫자가 크잖아. 짜증나잖아. 그래서 4로 나눠서 구해. 어떻게? 줄여서.
응.
여기를 루트 3으로 보고 여기를 뭘로 보고? 2로 보란 말이야. 4로 나눠서. 루트 3 대 2로. 그러면 이 빗변의 길이는 얼마야? 3에다가 4 더하니까 루트 7이지? 그러면 이건 4배에서 얼마다? 4 루트 7이야 라고 가면 벗길 필요도 없이 얼마나 편리한데.
아하.
대가리를 써. 됐어요? 네. 대가리를 써 하면 보통 아이들 계시죠? 네. 어렸을 때 많이 안 해봤어요?
딱히.
안 해봤어? 우리 조카들은 다 거쳤어. 네?
<laughs>
4살 때부터 내 조카들한테 맨날 시험을 해봐. 4살쯤 해서 머리를 쓰란 말이야. 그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 라고 하면은 머리를 이렇게 써요.
동생 그랬던 적 있어요.
그지, 그지? 남자애들이 다 그래. 넌 안 그랬어?
맞아요.
머리를 써! 하면은 장난친다고 머리를 계속 써 이렇게. 아, 남자 조카밖에 없어. 아, 여자 조카가 있군요. 제 여자 조카는 안 그러더라고요. 다 시험을 봤는데.
선생님, 애가 서운해하겠어요. 여자 조카가 질투하겠어요.
맞아요.
남자 조카들.
왜?
모른다.
뭐 까먹으셨으니까.
맞아요.
어머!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데. 용돈을 제일 많이 주는데. <laughs> 내가 차별을 얼마나 많이 하는데.
선생님, 근데 있잖아요. 지금 옷 약간 후드티 거꾸로 입은 것 같아요.
이거 후드티 아니라 목도리.
약간 거꾸로 입어가지고 모자가 앞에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칠판 볼게요. 갑자기 얘기하니까 갑자기 아까부터 분명히 벗어야지 너무 답답하다 혼자 생각하고 있었는데 계속 안 벗고 있었거든. 이제 생각나서 고마워. 바로 저거. 뭔가 계속 답답했거든 분명히. 뭐였는지. 명준이가 없어서 답답했던 건가요? 자, 칠판 볼게요. 어?
아, 명준이가 있으니까 답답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야, 120도야.
네?
120도는 특수비가 아니잖아.
네.
그래서 내가 어떻게 가겠다? 어라! 이쪽으로.
네?
60도니까.
네.
문제에서 AB를 구하려고 하는데 직각삼각형이 없잖아.
네.
그지? 근데 특수비를 쓰고 싶은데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야겠잖아. 그럼 AB를 쪼개면 안 된다고. 알겠어? AB를 구할 거니까. 근데 특수비를 만들고 싶어. 그럼 특별히 이쪽으로 만들어요.
별론데요?
왜? 빗변이 나와 있거든. 여기가 40이야. 그럼 여기가 60도니까 2대 1이라고. 오케이? 그럼 여기가 몇 미터야? 20m라는 걸 알아냈어. 그럼 여기가 몇 미터야? 1대 루트 3이니까 20 루트 3 미터라는 걸 알아내버린 거야. 됐어? 그럼 끝나버렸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얼마야? 100m야. 그러면 내가 찾고자 하는 AB는 여기는 직각삼각형이 보이겠지. 됐어요? 밑변이 100이고 높이가 20 루트 3인데 숫자가 졸라 짜증나요. 이거 제곱하고 자빠졌으면 미친 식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 20으로 나눠요. 그럼 여기가 밑변이 얼마고? 5고 높이가 얼마고?
루트 3.
루트 3이고 그러면 빗변은 얼마겠어? 25에다 3 더하면
28. 루트 20.
28이니까 2 루트 7이겠지? 맞아? 그래서 얘가 2 루트 7이야. 근데 내가 방금 20으로 나눠서 한 거잖아.
네.
그러니까 이걸 20을 곱하면 답은 얼마겠어?
40.
40 루트 7이 되겠지. 이해했어요? 네. 이렇게 숫자 큰 거는 간단한 자연수 비로 구해주는 게 가장 좋다고요. 피타고라스는. 이걸 부지런히 연습해요. 그 다음 문제에서 BC를 구하래. BC를 구하래. BC를 구하래. 75도 따위 배운 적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쪼개버려. 오케이? 75도를 특수비 중에서 쪼갤 수 있는 각 두 개가 뭘까? 75를 쪼갤 건데 특수비 50?
35, 50도.
35, 50?
아, 아, 아. <laughs>
35, 50 더하면 80 아니고? 명준아! <laughs>
15도, 60도.
15도를 특수비를 배운 적이 있어? 45도, 30도. 됐어요? 네. 그래서 얘를 45도, 30도로 찢어.
왜 저보고 명준이를 찾으세요? 기분이 나쁘네요. 수업 안 들을래요.
자, 칠판. 미안해. 자, 사과할게요. 네. 여기가 사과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자, 미안해요. 자, 여기가 45도.
그러니까 75도를 배운 적이 없으니까 모르는 각을 찢으라고. 오케이? 그럼 얘가 45도하고 여기가 몇 도가 되겠어?
30, 10도.
30도가 되겠지 하면 되게 예쁘지 않아요? 그죠? 네, 아, 저만 예쁘게 느끼나요? 네. 미안해요, 여러분. 자, 그러면 얘가 2대 1. 이 길이가 얼마일까요? 여기 60도라고요.
4도
김명준처럼 대답
2대 1.
4.
해봐도 돼요?
여기 4. 여기 얼마일까요? 여기 특수비
4 루트 2.
4 루트 3 아니고요?
왜요?
1대 루트 3! 1대 루트 3!
제가 김명준처럼 대답해본다고 했잖아요.
1대 루트 3! 자,
아, 진짜인 것 같은데?
아, 아니야.
됐어요?
오케이.
원래대로 머리 좀 쓰고 싶은 사람이 이래도 된다고요? 빗변인데 얘가 60도에 맞은변의 높이니까 8 곱하기 사인 60도. 사인 60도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4 루트 3 하고 나온다고요? 이 단원도 실은 그걸 외워하는 단원이긴 해요. 고등학교 때도 그걸 반드시 필요로 하고요. 하지만 아직 고등학생 아니니까 이렇게 해도 돼요. 네. 얘가 4 루트 3. 이 도형의 이름은?
이등변.
2등.
이등변 삼각형. 여기 45도. 몇 배?
루트 2배.
루트 2배. 1대 1대 루트 2. 오케이? 4 루트 3에 루트 2 곱하면 얼마?
4, 6.
4 루트 6.
6.
이게 BC. 됐나요? BC를 구하시었어요. 그 다음 AC 구하래요. 어라? 75도! 뭐로 찢으라고?
네?
뭐로 찢으라고?
아,
30도랑 45도로 찢으라고.
25도로 지낼 거예요.
야.
60이랑 15도.
그냥 확 다리를 휘두를래. 여기 30도. 여기를 45도로 찢으라고요. 됐어요? 네. 그럼 특수비를 이용해서 얘가 120이니까 2대 1이니까 여기가 얼마?
김명준처럼 대답해도 돼요?
아니, 하지 마요. 여기 60m.
왜요? 아, 너무해.
됐어요? 그 다음 여기가 얼마?
60 루트 3.
60 루트 3. 문제에서 물어본 건 AC.
네.
<laughs> 루트 2를 1대 1대 루트 2니까 루트 2를 다시 곱해서 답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얼마? 60 루트 6. 됐나요? 계속 그냥 특수비로 돌았어요. 여기는. 네, 새로운 걸 꿰고 오진 않았습니다. 자, 쌤 높이를 구하랍니다. 자, 세 가지 방법으로 접근할게요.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방법. 45도, 45도. 1대 1대 루트 2. 너는 H. 오케이? 30도, 60도. 1대 루트 3. 루트 3 H. 아까 다 했던 거 다시 보게 있는 건데 한 번 더 하는 거야. 자, 큰 거하고 작은 거 더해서 14. H로 묶어서 14. H는 분모 유리화를 하시면 답이 나오겠죠. 오케이? 분모 유리화해서 분모는 2 합차 공식, 분모는 분자 14에 루트 3 마일, 분모 분자 루트 3 마일 곱한 거에 약분해서 답은 7 루트 3 마 1. 이게 애들이 제일 편하게 생각하는 방법. 두 번째. 자, 내가 여기가 45도면 여기가 H라고 했고 여기가 직각이라고 했을 때 얘를 밑변으로 보고 높이를 표현할 수 있는가 하고 물어봤어요. 그죠? 네. 그래서 얼마다? H 탄젠트 45도. 너가 60도라고 했을 때 여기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고? H 탄젠트 60도. 그렇게 해서 식을 세우면 H 탄젠트 45도와 H 탄젠트 60도의 합이 14 하고 놓고 푸는 거죠. 근데 탄젠트 45도가 1이고 탄젠트 60도가 루트 3이니까 그 다음 과정은 2와 똑같습니다. 됐죠? 그 다음 라스트. 아, 난 이 45도를 30도를 그대로 사용하고 싶은걸? 하는 녀석들. 오케이? 네. 자, 그렇게 했을 때 얘가 직각, 여기가 H. 이제 이거는 식으로 푸는 거. BH에 대한 높이의 비가 궁금한 건데, 오케이? 그게 BH에 대한 H는 탄젠트 45도. 보통 이제 해설지에 나와 있는 풀이. 그 다음 CH에 대한 H는 탄젠트 30도. 밑변에 대한 높이의 비. 오케이? 이건 탄젠트 30도. 여기는 탄젠트 30도로 가는 중이에요. 네. 그렇게 했을 때 내가 구하고자 하는 BH를 구하면 BH는 탄젠트 45도 분의 H. 두 개 자리 바꾸면 되죠. 나눗셈이니까. CH는 탄젠트 30도 분의 H. 이게 제일 어려운 풀이에요. 그렇게 했을 때 BH와 CH를 합하면 14. 오케이? 즉 탄젠트 45도 분의 H 플러스 탄젠트 30도 H, 이게 14하고 풀고 H로 묶으면 졸라 힘들어 보이는 거 보이죠? 분수니까 또 통분해야 되죠? 그런데 but 우리는 이미 알고 있는 상식이 있어. 탄젠트 45도 분의 1은 어차피 탄젠트 45도잖아. 그러니까 탄젠트 45도 H와 같겠죠.
얘는 어차피 h 탄젠트 45도와 같다고요. 탄젠트는 역수관계니까. 오케이? 그 다음 탄젠트 30도분의 1은 뭐하고 같아? 탄젠트 60도하고 같죠? 그래서 얘는 결국엔 뭐야? h 탄젠트 60도야. 결국엔 이 식과 같죠. 이 밑에를 보고 탄젠트에 대해서 식을 세워서 풀어도 어차피 역수관계를 우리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식으로 돌아간다고요. 결국에 이 식은 다시 이 식으로 돌아가고요. 그래서 제일 쉬운 풀이는 실은 이렇게 바로 가는 거겠죠? 그죠? 네. 아이들은 주로 저 방법을 선택하는데 내가 왜 자꾸 이 식을 쓰고 있을까요? 라고 한다면 학교 시험에서 이런 게 나와요. H 구하는 식을 모두 찾으세요.
너무 대박.
자, 그러면 H 구하는 식은 여기서는 탄젠트 45도 플러스 탄젠트 60도 분의 14 이런 걸 찾을 수 있는가? 하고 이제 보기 계산하시오가 아니야. 식을 찾을래? 하고 나와요.
비교만 놈들이네.
됐어요? 아니 그냥 이 식을 찾으면 되는 거잖아. 뭐가 문제야? 오케이? 그 다음 이 식을 찾을 수 있으면 돼요. 됐어? 이 식은 통분한 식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안 나오겠죠? 네. 예전에 한 번 나온 적 있어요. 딱 한 번 출연했어요. 이때까지 내가 수완중에서 10년 있으면서 딱 한 번 나왔어요.
수완중이요?
수완지구에 있으면서.
어.
자, 똑같은 그림 또 두 개 그렸어요.
너 때릴 수 있어요.
네, 보통 학생들이 하고 싶어하는 방법 볼게요. 얘가 60도고요. 그러면은 얘가 H고 여기가 이제 30도야. 오케이? 그러면 여기가 1대 루트 3이거든.
루트 3.
그럼 여기는 1위로 올려면 루트 3으로 나눠야 돼요. 여기는 루트 3분의 H예요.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 BH의 길이는 여기가 45도요. 45도, 45도, 90도. 여기가 H니까 여기 1대1, 여기 H예요. 됐나요? 그래서 이 문제 풀 때는 어떻게 풀면 돼요? 8하고 루트 3분의 H를 더해서 H라고 놓지 말고 숫자를 어디다 집어두라고? 빼서 8이야 라고 놓고 그냥 풀라고요. 됐어요? 이 문제 풀 때 분모 유리화 한 다음에 통분하면 졸라 머리 아프거든요. 자, 루트 3을 전부 다 곱해요. 제일 빠른 방법. 루트 3을 곱하면 루트 3h 마이너스 h는 8 루트 3. 그리고 h로 묶어요. 오케이? 이게 8 루트 3. 그 다음 루트 3 말로 나누면 답이에요. 그 다음 분모 유리화하면 돼요. 오케이? 자, 이거를 공식으로는 이렇게 했죠. 얘가 45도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h를 내가 밑변으로 봤을 때 h 탄젠트 45도였어. 공식 이거였다고요? 그 다음 여기 각이 30도야. 그러면 이 밑변의 길이는 h 탄젠트 30도였어. 이렇게 했다고요? 그래서 공식으로 풀 때는 h 탄젠트 45도에서 h 탄젠트 30도를 빼서 8이야 라고 놓고 문제를 풀었고요. 오케이? 그래서 공식 자체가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분모에 탄젠트 45도 마이너스 탄젠트 30도. 오케이? 여기가 마이너스로 들어왔고 그게 분자가 C가 있었죠. 아까 유도했던 공식 중에. 그래서 얘가 얼마고? 1이고 얘는 얼마고? 루트 3분의 1이라고. 오케이? 그런데 3분의 루트 3으로 적고 8이야. 이렇게 됐다고. 그래서 이걸 풀 때는 어떻게 푼다고? 분모가 3분의 3으로 바꾸고 통분해서 3분의 3마 루트 3으로 쓰며 1분의 8로 쓰고, 아까 이 문제를 내가 그런데 풀어줬어. 이렇게 푼다고. 그래서 답은 3마 루트 3분의 24인데 분모 유리화해서 3뿔 루트 3, 3뿔 루트 3을 곱하라고. 아까 풀었던 문제. 이게 마지막. 분모가 얼마야? 6이야. 6으로 약분해서 4, 4 플러스 루트 3이 마지막 답이야. 얘를 풀어도 답은 똑같이 나오는 거지. 됐나요? 네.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분모로 이렇게 들어오는데 뭐가 더 빠른지는 이게 더 훨씬 빨라. 빠르기는. 그지? 식으로 푸는 건 나중에 서술형 때문에 내가 식으로 계속 가르치는 거고 요렇게 푸는 게 더 빨라요. 그죠? 객관식으로밖에 거의 안 나오긴 해요.